하나님께서 예언자에게 환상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해서 주시는 말씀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지금까지는 하나님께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내가 너희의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이제는 그 심판 이후에 하나님께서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하는 이 약속을 통해서 너희가 그 회복되어짐을 통해서 내가 너희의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하나님께서 예언자에게 환상 가운데에 말씀하십니다. 그를 데리고 어디로 가느냐 하면 골짜기로 데려가는데 골짜기에 보니까 뼈가 가득한 거예요. 그리고는 그 많은 뼈들이 있는 그 곳에서 하나님께서 예언자에게 말씀하십니다. 자, 봐라, 이 뼈들이 살아날 수 있겠느냐? 하나님께서 이렇게 물으시니까 예언자가 대답하기를 주 여호와께서 오직 주께서 아십니다. 이렇게 대답하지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 뼈에게 대언해서 말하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생기를 불어넣을 것이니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거죽을 높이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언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자, 그랬더니 여러분, 마른 뼈들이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도대체 되어질 수 있는 일이 아니지요. 근데 하나님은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인간이 노력하거나 애쓰거나 혹은 어떠한 방법으로도 할 수 없는 이 일을 오직 하나님만이 행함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구원에 하나님이 분명한 하나님이심을 또 너희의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예언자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예언자 스스로 생각할 때에 그것이 살아날지 어떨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그 대언의 말씀이 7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이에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선포했더니 이 마른 뼈들이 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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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를 내면서 어떻게 하냐면 관절이 맞춰지고 형체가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거기에 힘줄이 이어지고 그리고 살이 돋고 가죽이 또한 입혀지고, 그런데 생기는 없는 거예요. 자, 이제 그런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9절에 보시면 생기야 사방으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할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하니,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대언했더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마른 뼈들이 붙여지고 그리고는 근육이 생기고 살이 덮어지고 그 위에 가죽이 덮이고 또한 생기를 불어넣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시금 살아나는 역사를 베풀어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생기를 불어넣었더니 살아나게 되었다고 하는 것은 처음 창세기에 나와 있는 에덴 동산에서의 인간의 창조의 이야기를 생각나게 합니다. 곧 창세기 2장 7절에 보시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넣었더니 그가 생명이 된지라, 사람이 된지라 했던 그 창조의 역사가 다시 한번 반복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환상 가운데 예언자에게 이 뼈들은 곧 이스라엘 족속이라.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다. 우리가 다 멸절되었다. 저들이 포로 생활 가운데에 나라가 멸망했을 때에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그러나 이제는 내가 너희로 하여금 이스라엘 땅에서 이곳에서 살아나게 할 것이요 이스라엘 땅에 들어가게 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개인의 부활이 아니라 이제는 이스라엘 족속 전체가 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회복되어질 것이요 또한 나라의 멸망을 넘어선 새로운 시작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확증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지는 15절 이하에 있는 말씀에서는 이제는 남왕국 유다와 북왕국 이스라엘로 나뉘어졌던 이 두 나라를 하나님께서 하나로 묶어주시겠다. 통일된 나라로 만들어주시겠다. 그리고 장차 너희에게는 다윗과 같은 새로운 왕을 세워서 하나님의 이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펼쳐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자, 하나님이 이 에스겔을 통해서 환상 가운데 보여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사람이 상상할 수 없고 혹은 기대할 수도 없었던 그 일, 어느 누구도 할 수 없는 생명 살아나는 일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겠다. 그래서 내가 너희의 하나님인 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라. 다시는 우상 숭배 가운데 빠지지 않을 것이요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다시금 자랑스럽게 여기도록 내가 너희를 회복시켜 주시겠다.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셨나요? 아니에요. 죄 가운데 있고 우상 숭배 가운데 있고 하나님을 배반했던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은 결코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죄악을 징계를 통해서 씻겨주시고 그리고는 다시금 이와 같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통해서 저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명예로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에서 높임받는 하나님의 민족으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겠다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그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고 때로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 가운데에 지금도 우리가 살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름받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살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불가능은 없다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체험하면서 내 생각해 보아 될 만한 것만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진다면 하나님 이 일이 이루어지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소망을 갖고 믿음 안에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른 뼈를 살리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의 영혼을 소생케 하시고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크고 비밀한 일들로 응답해 주심을 믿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높고 위대하심을 증거하는 데 쓰임받는 나의 삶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 가족이 되게 해주시고 일터가 되게 해주시고 교회 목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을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에스겔의 환상을 통해서 인간이 생각하고 상상할 수 있는 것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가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선포해 주시며 이제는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이 끝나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회복의 역사가 펼쳐질 것에 대해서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처럼, 그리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졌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여전히 역사해 주시는 성령께서 마른 뼈가 살아나는 놀라운 은혜와 은총의 계획을 가지고 우리에게 여전히 말씀해 주시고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해 주시며 하나님을 믿으라고 의지하라고 주님을 기대하라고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환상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짐을 날마다의 일상을 통해서 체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세상의 모든 부정적인 소리와 사람의 소리와 소문이 아니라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권능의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하여 열린 눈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의 입술을 열어 하나님 앞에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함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살아 움직여 역사하시는 은혜와 은총이 일상이 되어지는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하고 복된 주님의 날을 맞게 해주심도 감사합니다. 이곳에서 드려진 시간 시간의 예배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은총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고 성령의 임재하심이 한 사람 한 사람 경험되어지는 놀라운 은혜의 예배, 하나님의 영광이 밝히 드러나는 예배, 그 영광 앞에서 결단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사랑과 소망의 마음을 담아 귀한 예물로 봉헌하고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재능을 드리오니 드려지고 바쳐지는 손길들마다 위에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보이지 않고 드러나지 않는 곳에서도 묵묵히 주의 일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기억하여 주시사 피곤치 않게 하여 주시고 사단 마귀의 권세 가운데 굴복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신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함을 통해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하나님 앞에 일컬음 받으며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쓰기에 넉넉한 은혜와 은총 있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날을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여행 중에 있고 출장 중에 있는 성도들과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 식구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들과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돌봐주심 가운데에 거하는 귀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헤아릴 수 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복된 주일 새벽 예배에 부름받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위에 저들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나라와 민족과 엘림 요양원과 교회 가운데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